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
놀라셨죠? 저희도 놀랐어요.
저희도 좀 놀랬거든요.
<laughs> 30분이 되자마자 이렇게 바로 꺼질 줄은 누가 알았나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시간이 칼 같을 줄이야. 시간이 이렇게 벌써 30분이 된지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1, 2분 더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러분.
아, 죄송해요. 그래서 다시 인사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인사하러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또 이렇게,
저희도 너무 당황했어요.
그래서 다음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말하다가 끊겨서. 그래서 다시 왔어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사과를 받아주세요.
죄송해요. 받아주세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녕하세요. 벌써 빠르게 200분, 2000분.
안녕하세요.
와, 진짜 아까 전에 몇 분이 들어왔었죠?
6,000분이요.
헐, 새해부터 이렇게 좋은 일이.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네요, 행복해.
여러분들. 와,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여러분들. 올해도 또 잠자셔야죠, 여러분들.
네.
이제 그죠? 이렇게 꿀잠 자는 시간이요. 여러분들, 우철이는 12시 지나가지고 잤어요. 자야 돼요. 12시는 땡 치자마자 잠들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진짜 여러분들 올해는 저희 Newkidd 많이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흥티뿡 한번 해볼까요?
시작! 흥!
흥띠
찌! 뿡! 더블 하트.
더블 하트.
제가 개발했어요.
흥티뿡 이렇게 가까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돼요.
하트 안에 하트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대박이죠? 더블 하트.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꿀잠 자시고요. 진짜 1월 1일 너무너무 다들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2019년에도 정말 돼지에 너무너무 예. 여러분들 저희 그러면 지금까지 뉴키드였습니다.
뉴키드 고마워요.
사랑해요. 하트, 하트. 진짜 안녕.
안녕.
오늘 진짜 여러분들 1월 1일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 뒤에 누가가 있어요?
행복했어요. 우리 뒤에 누구 있어요?
누가 있어요?
<laughs> 무서워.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무서워.
안녕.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사랑해요.
해외 팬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ove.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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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안녕. 안녕.
여러분들 좋은 꿈 꾸세요.
Good night. 우철이 꿈꿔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